그런데 박사님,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에 가끔 좀 무리하시면 아우, 나 눈밑이 떨린다 이런 말씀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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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많아요.
이런 경우에는 어디 이상이 있는 건가요?
네, 맞아요. 이 눈이 떨리면 와사풍이 올까 봐 걱정하는 사람 많잖아요.
아, 네.
그죠? 네. 실제로 눈이 떨리다가 이게 이제 퍼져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아. 실제로. 근데 눈은 왜 떨리느냐? 제일 많은 게 뭐냐면요. 눈은 정기의 메모리라고 그랬어요.
음.
정기의 메모리에 정기가 부족되면은 떨리겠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가 시험 보러 갔는데 공부를 열심히 안 해서 떨릴까요? 안 떨릴까요?
긴장되죠.
떨리겠죠.
네.
역도를, 역도 선수 역도를 했는데 역도를 들라고 그러니까 이게 다 안 들 것 같아. 얼마나 떨리겠어요?
음.
이것도 억지로 올라가겠죠? 똑같은 얘기예요. 눈은 정기의 메모리인데 정기의 메모리에 정기가 충만되면 눈이 떨릴까요? 안 떨릴까요?
안 떨리죠.
안 떨리죠.
음.
그러니까 첫째가 정기가 부족돼서 떨리는 경우가 있어요.
네.
두 번째, 눈에, 아니 얼, 얼굴에 점이 많은 사람이 있어요. 잡티나 점이 많은 사람. 네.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예. 얼굴이 말짱한 사람이 있고 얼굴에 잡티가 많은 사람이 있어요. 네. 있죠? 네. 요걸 한의학에서 풍으로 봅니다.
음.
풍. 풍으로 봐요. 코가 붉은 것도 풍으로 봐요.
아.
그런 사람은 풍에 의해서 떨리는 겁니다.
음.
아시겠습니까?
그럼 실제로 예, 어른들이 말씀하신 그 뭐 여기 떨리면은 풍 오는 전조 증상이다 뭐 이런 게 맞는 말일 수도 있네요.
그러니까 일 수도 있죠. 예, 일 수도 있죠.
네.
그러니까 정기가 부족되면 정기를 돋궈주는 약을 써야 될 거고, 풍이면 풍을 예방하는 그러한 약을 체질에 맞게 써야 되겠죠.
음.
또는 침을 놔야 되겠죠.
네.
또는 뜸을 떠야겠죠. 그럴 때 뜸을 뜰 때 제일 좋은 방법은 백회에다 뜸을 뜨는 겁니다.
음.
머리 정수리 백회 되게 압니다.
네.
정수리에다가 뜸을 뜨는데요. 아주 착 쌀알 반만하게 해서 태우는 거예요.
음.
저도 매일 해요, 그거.
음.
여기 있어요, 자리. 매일 해요. 왜? 풍 예방하려고.
아.
그 풍 예방 돼요. 그리고 머리 맑아지라고.
음.
예, 눈이 떨리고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 대개 보면요, 머리도 흐리멍덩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왜?
음.
정기가 부족되니까.
음.
정기가 부족, 풍이 동하니까. 아, 풍이 동해봐요. 바람 많이 부는데 내가 가봐요. 정신없죠? 맞아요, 틀려요?
그렇죠. 네.
예, 그거 똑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눈이 떨리는 것도 풍에 의해서 떨리는 경우가 있고 정기가 부족돼서 떨리는 경우도 있다.
아, 그럼 각각 좀 나눠서 풍 때문에 눈- 눈이 이렇게 떨리는 경우에는 어떤 음식으로 좀 예방을 하시는 게 좋을까요?
음.
어르신분들도 시청을 많이 하시니까.
사실은 풍을 예방하는 음식은 마땅치가 않아요.
예.
차로서는 이제 쌍지차라는 것을 제가 권해드리는데요. 풍을 예방, 뭐 의서에는 그렇게 돼 있어요.
네.
영원히 풍을 예방한다. 쌍지차라는 건 뽕나무 가지차입니다.
음.
뽕나무 가지를 이제 차처럼 데려 먹는 건데요. 에, 그게 좋고, 또 풍이 동하는 것은 이제 저녁을 많이 먹으면 풍이 동한다고 그랬죠. 네, 그게 저녁을 좀 적게 들고, 아, 그다음에 이제 정기가 부족돼지는 것은 이제 노력 과다해서 정기가 부족돼질 수도 있고, 성생활이 과다해서 올 수도 있고, 그다음에 자연적인 노쇠 현상으로 정기가 부족해질 수도 있죠.
네. 음. 네.
그러니까 어떤 것에 의해서 왔는가를 따져서 그에 맞게끔 그거는 치료를 해야 됩니다. 음식 가지고는 안 됩니다. 정기가 부족될 경우에는.
이게 단순하게 뭐 안구가 건조하거나 눈밑이 좀 떨린다 했을 때 아, 뭐 인공 눈물을 넣거나 단순히 뭐 좀 있으면 나아지겠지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기간이 길어진다면 몸에 대한 점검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